자, 이렇게 해서 이그니션, 블리치 소울 이그니션 여러분, 플스쓰리 독점 타이틀로 어, 제가 많이 못하긴 했는데 진행을 해봤는데요. 우리 즐겁게 시청하셨다면 추천과 질차 꼭 좀 부탁드립니다. 나름 또 사십 몇만원 주고 또 사가, 사서 거기다가 또 여러분 네 시간밖에 안 되는 거를 오, 육만원 주고 또 사서 하는 거야 여러분. 내가 돈 달랬니? 그냥 즐겨찾기 추가해 달래잖아. 어려워 이게? 아니거든. 할 말은 해야죠, 그쵸? 예, 요 정도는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나름 재밌게 해봤네요. 그리고 여러분 이게 추후에 얘기는 하지만은 이렇게 된 이후에 아이젠 같은 경우는 그 사십육 인인가? 그 있죠? 거기 중앙에서 이만 년이라는 형을 판정받고요. 이치고는 점점 자신의 능력을 잃어갑니다. 한 번에 잃는 게 아니라요. 일 차 관문이 있어. 한 번씩, 아, 사십육씩. 한 번씩 자신이 그겁니다. 엄청난 극도의 고통과 괴로움이 찾아와. 그거 이후에 막 뭔가 능력이 하나씩 줄어들어요. 지금 애니 같은 경우는 블리치는 외전을, 어, 들어가서 한 번에 줄어들지가 않기 때문에 이치고가 설정으로 더 나오는데요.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요즘 블리치 스토리가 워낙에 이런 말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솔직히 막장이고, 어, 좀 약간 끝낼 수 있을 때 끝내는 게, 예, 낫지 않았나까지 생각이 되는데, 아무튼 외전에 돌입한 요즘 블리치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조마문 티비도 많이, 예, 사랑해 주시고 하는 내내 화내서 죄송합니다, 여러분. 워낙에 또 제가 촐싹대기로 또 유명한 비제이잖아요. 아, 자, 여러분 즐겨찾기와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오늘 목표 오만 천 명이야. 아, 여러가지 우르키오라. 여기도 이거 진짜 혈전이었지. 이치고 이때 막 그 특유의 막 소리 있잖아. 막 이 막 이, 이 배경은 막 이 상황. 저 때 진짜 무서웠거든. 막 넌 누구냐 막 그러면서. 우르키오라. 우리 또 용과 상어의 대결도 빼놓을 수가 없죠. 하리벨. 하리벨과 토시로. 되게 재밌게 이것도 해봤는데 제가 또 토시로 해서 한번 털렸잖아요. 대기다가 털렸어요. 예. 그 이후에는 여러분 근데 더 웃긴 건 탈탈 털렸어요. 탈탈. 노멀도 못 깨가지고.
요즘 토시로는 열심히 수행 중입니다. 예. 자, 그리고 역시 웨코문도의 신, 어, 이 번, 에스파다 이 번. 우리, 네, 이분도, 어, 아이젠 때문에 자기 자리를 뺏겼는데, 호시탐탐 상대를 노리다가, 아이젠을 노리다가, 소이폰한테 썰렸습니다. 우리 스타간. 아, 애니에서는 이때, 소이, 어, 뭐야. 소이폰이지? 소이폰 맞다. 소이폰이, 어, 노화 때문에 한쪽 손을 잃어요. 예. 여러분들 이해를 돕는 거야. 지금 이미 다 지났어. 예. 자, 이것도 되게 재밌게 봤죠? 자신의 그 영혼을 두 갈래로 가르는 저기 그 늑대 쟤랑. 아우, 날다람쥐님 별풍선 오십 개 감사합니다. 팬클럽까지 축하드려요. 스타크. 네. 아, 얘는 여러분 설명 안 하겠습니다. 얘는 너무, 예, 별로 추억도 안 좋아요. 제가, 와, 바쿠야로 탈탈 털릴지 몰랐어요, 얘한테. 야, 진짜 야미 이 새끼는 얼어 죽을 영 번이야, 좋아. 어. 솔-, 솔직히 야, 야미가 영 번이라고 해서 깜짝 놀랐거든요? 근데 나는 더 깜짝 놀랐던 게 우르키오라는 몇 번이었을까? 마이너스 일 번 정도 되지 않을까요, 그래도? 예. 그런 생각 좀 합니다. 자, 그리고 오늘 저와 많은 혈전을 나눈 아이젠. 아, 루리치오. 루리치오 상이죠. 네, 말 함부로 하면 안 됩니다. 이치고가 나중에 아이젠이랑 칼을 맞대면서 그러잖아요. 아이젠이 약간 좀 불쌍하다고. 아이젠이랑 칼이랑 칼 마주쳤을 때 그때 고독밖에 없었대. 예. 참 덕후 같은 대사이긴 한데 여러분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번에도 다시 한번 설명드립니다. 아, 루리치오가 아니라 요루이치죠? 루, 루리치오는 그거지. 외전에 나오는 애지? 아, 이놈의 일본 새끼들 이름을 하나도 모르겠어. 아, 이름을 존나 두 자, 세 자 이렇게 하면 편하잖아. 존나 뭐 성까지 합쳐가지고 일곱 자, 여덟 글자 만들어. 아, 근데 아이젠의 다른 모습. 그리고 이치마루긴 저기 올라갔는데 이치마루긴도 썰어버렸죠? 도, 도중에 아이젠이. 예. 진짜 자신의 오른팔과 같은 이치마루 긴까지 썰어버리는 여러가지 지금 변태의, 예, 그 현상들이 나와 있어요. 아이젠 딱 처음 등장했을 때 에스파다마 변신하고 막 렉스, 렉스릭시온인가 뭔가? 예, 그거 하잖아요. 근데 아이젠은 막 그거잖아. 되게 간지 뿜어주면서 오히려 더 사람 같으면서 뭔가 변신 안 할 것 같았는데 마지막에는 저렇게 더러운 형태로.
맥스리시온인가? 예. 아, 그리고 역시 우리 만월의 이치고 자신이 월화가 돼서 모든 최후의 월화천충, 진짜 모든 사신의 힘을 다 바쳐서 아이젠을 제압하고 그는 한 단계 한 단계씩 자신의 사신의 힘을, 아, 만월이 아니라 무월. 씨발 미안하다. 네, 무월. 아, 존나 어렵네 일본어. 여러분 녹화 다시 할까 우리? 네. 어쩔 수 없잖아. 그냥 들어. 네. S, S면 추천과 지차 눌러야 알면은. 아무튼 이렇게 해서 지지를 받아내는 이치고였습니다. 네. 자, 즐겨찾기 서른일곱 분만 눌러주시면 오만 천 명이에요. 자, 즐겁게 시청하셨다 여러분, 우리 손 다 머리 위로 흔들어! 나 지금 흔들고 있다, 야, 존나. 아, 여러분, 우리 블리치 하면서 많은 시청자분들 오만 명 넘어서 초심 찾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방송도 열심히 할게요. 야, 이 정도는 해줘야지, 솔직히. 자, 이렇게 해서 모든 스토리 모드는 끝나봤고요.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미션이라든지 여러가지 그 캐릭터들 안 해본 것들 많잖아요. 지금 여러분, 어, 멋진, 멋지님. 참 촌스럽다, 안 그리. 예. 그 여러가지 캐릭터들 많은데 다음에 또 한번 해보는 기회 가지고 하드 모드 한번 해보겠습니다.